안녕하세요, 꽃태꽃입니다. 제가 오늘은 후기를 올려보도록 할 건데요. 원래 어제 왔었는데 어제 올리려고 했는데 어제 학원이 10시에 끝나서 못 올렸어요. 너무 늦어서. 일단 사심님으로부터 온 거고요. 배송하신지 몰랐는데 이렇게 왔습니다. 이게 뭔지 몰랐는데 대전 둔산 이동해서 11월 2일 날 630원 써주셨고요. <laughs> 진짜 분실 안 돼서 진짜 다행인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이뻐요, 이거. 진짜 짱 이뻐요, 이거. 뭔지 방시영님이요. 진짜 이거 가계약 사심님이 직접 도안 만드셔서 발주하신 건데 2000장을 발주하셨어요. 진짜 완전 이쁘죠? <laughs> 이게 세 셋을 사서 120장이거든요. <laughs> 방시영님, 방피디님, 오늘도 입금하고 동생이랑 같이 편의점 슈퍼 갔다가 입금하고 나갔다 왔는데 밖에 오늘따라 별로 안 춥네요. 요즘 추운데 감기 조심하세요. 저도 코맹맹이 소리 났다가 요즘에는 좀 괜찮아진 것 같은데 일단 덤이 이만큼이 나왔어요. 진짜 덤을 왜 이렇게 많이 주셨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구매해보세요. 지금 1판 열고 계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이것도 인기가 많더라고요. 방피디님이라서. 방피디님 엽사 많잖아요. 그것도 함께 발주를 했으면은 엽사로 해도 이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덤이 석진 오빠 한 컵 반스, 호석 오빠 한 컵 반스, 그 다음에 윤기 오빠 돔송 2장. 이거 도안 이뻐요. 정국 오빠. 이건 어느 분인지 모르겠는데 저는 여자 아이돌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뮤뱅 호석 오빠 2컵 반스고요. 그 다음에 지민 오빠 특판 때, 특판 뭐예요? 지민 오빠 생일 때 특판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뒷면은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거 둘 다 도안당 2장씩, 뒷면은 공통 뒷면. 이렇게 덤 진짜 쩌네요. 덤이.
아, 제가 어제 와가지고 이거 오늘 슈가룬한테 몇 장 주려고 했는데 까먹었어요. 어쨌든 진짜 예쁩니다. <laughs> 한번 구매해보세요. 이렇게 사심님으로부터 구매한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 바이 하트.